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단원이 바뀌었습니다. 자석의 이용, 우리 자석 이야기 나눠봅시다. 자, 먼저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자석에 붙는 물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라는 것과 자석에서 클립이 많이 붙는 부분은 어느 것일, 어느 곳일까요? 라는 점. 자, 요거 가지고 우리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들어갑시다. 자석에 붙는 물체를 한번 찾아봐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여러 물체를 준비해가지고요. 자석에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자, 자석에 붙는 물체, 자석에 붙지 않는 물체 이렇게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자석에 붙는 물체 보니까요. 철못, 클립, 철사, 철이 든 빵끈 같은 거. 자석에 붙지 않는 물체는요. 동전, 빨대, 지우개, 나무젓가락 같은 것들이었어요. 공통점 찾았나요? 자석에 붙는 물체! 선생님 전부 철로 만들었어요. 맞아요. 자석에 붙는 물체의 공통점을 보니 무엇으로? 철로 만들어졌다라는 거. 이게 공통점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석의 종류 궁금하시다고요? 모양에 따라서 한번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모양에 따른 자석의 종류입니다. 이거 네, 막대처럼 보이죠? 막대 자석, 말굽 자석이에요. 어, 진짜 말굽처럼 생겼어. 동글동글, 네, 둥근 기둥 모양 자석이고요. 선생님 이거 고리 같아요. 고리 자석입니다. 동전 같죠? 동전 모양 자석, 요건 사각형, 네, 사각 자석입니다. 모양에 따라서 자석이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네요. 자, 자석들 살펴봤고요. 그럼 이제 자, 자석에 붙는 부분, 붙지 않는 부분이 모두 있는 물체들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선생님, 물체 하나에도 철로 만들어진 부분이 있, 있고 또 철로 만들어지지 않은, 어, 철로 만들어진 부분도 있고 철이 아닌 걸로 만들어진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요. 뭐 이런 가위 같은 것만 봐도 어, 가위의 날은 철이지만 손잡이 부분은 아니잖아요. 이렇듯 한 물체에서도 철로 만들어진 부분은 자석에 붙고 철로 만들어지지 않은 부분은 자석에 붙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확인해 볼게요. 가위, 손잡이는요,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가위에 날은 붙는데 말이야. 그렇죠. 책을 올려놓는 부분 자석에 붙지 않고요. 자, 책상의 경우 소화기, 호수 부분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자, 이들은 모두 철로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그렇죠. 자, 하지만 가위의 날 자석에 붙어요. 철로 되어 있으니까. 책상 다리 자석에 붙습니다. 철로 만들어져 있어. 그렇죠. 소화기의 몸통 철로 만들어져 있어서 자석에 붙더라라는 거예요. 자, 한 물체인 경우에도 철로 만들어져 있는 부분은 붙고 그렇지 않다, 붙지 않습니다. 알았죠?
선생님, 그러면요, 우리 이제 자석에 클립 한번 붙여봐요. 네, 한번 해볼게요. 자석에서 클립이 많이 붙는 부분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상자 준비해 주시고요. 골고루 클립을 이렇게 부어 놓았어요. 집게로 막대 자석의 가운데를 집은 후 막대 자석을 클립이 든 종이 상자에 넣었다가 슥슥슥 넣었다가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막대 자석에 클립이 붙어있는 모습을 한번 관찰해 봅시다. 어때요? 우와! 여기, 여기, 선생님! 이것 보세요. 오른쪽 끝부분, 왼쪽 끝부분, 양쪽 끝부분에 클립이 많이 붙었어요. 둥근 기둥 모양 자석도 한번 해볼까? 자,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양쪽 끝부분에 오, 클립이 많이 붙네요. 막대 자석과 둥근 기둥 모양 자석의 오른쪽 끝부분과 왼쪽 끝부분에 클립이 많이 붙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이게 바로 자석의 극이거든. 그렇죠? 자석의 극이란 자석에서 철로 된 물체가 많이 붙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구나. 이 극 부분이 힘이 센가 봐. 그렇죠. 자석의 극의 특징입니다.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 아, 세군요, 세군요. 그렇죠? 그럼 위치는 어때? 자석의 극의 위치예요. 막대 자석과 둥근 모양, 기, 둥근 기둥 모양 자석. 둘 다 어디? 양쪽 끝부분에 있었죠. 자, 막대 자석과 둥근 기둥 모양 자석의 극 양쪽 끝부분에 있었습니다. 몇 개 있는데? 자, 자석 극의 개수 보니까 오른쪽 왼쪽 양쪽 끝에 하나 하나 두 개였죠. 극은 항상 몇 개? 두 개. 두 개였어요. 아우, 그렇군요. 자석의 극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자석에서도 극을 한번 찾아봐요. 우리 자석의 종류가 아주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니까 고리 자석은 여기 앞면, 뒷면 요렇게 동전 모양 자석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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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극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음, 여러 자석들 우리 다 한번 살펴보자고요. 친구들 스스로 한번 해보여, 해보세요. 알았죠? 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야죠. 집중! 배운 내용 정리하기. 자석에 붙는 물체의 공통점은요. 클립, 철못, 철사 등과 같이 모두 무엇으로? 철로 만들어졌습니다. 라는 거예요. 막대 자석에서 클립이 많이 붙는 부분은 자석의 극! 그렇죠. 자석의 극인 오른쪽 끝부분과 왼쪽 끝부분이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자석 이야기 시작해봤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보자고요. 안녕.